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롯데 팬들이 요즘 가장 많이 꺼내는 이름, 그리고 혹시 진짜인가? 라는 기대와 함께 입꼬리가 슬쩍 올라가게 만드는 선수로 시작합니다. 바로 괴물 신인 신동건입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한마디, 롯데의 구세주는 나다. 솔직히 말해서 이 말 처음 들었을 때 조금 놀랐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신인 선수가, 그것도 이제 막 일군 무대에 발을 디딘 선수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건 요즘 야구에서도 흔치 않은 장면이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 선언이 허세처럼 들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데뷔 첫 승, 말이 아니라 마운드 위에서 이미 한번 증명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신동건의 첫 등판을 떠올려보죠. 경기 전만 해도 분위기는 반신반의였습니다. 신인인데 너무 큰 기대 아니야? 롯데 마운드가 그렇게 만만한 곳은 아닌데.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왔죠. 롯데 팬들이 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지 우리는 이미 수많은 시즌을 통해 배워왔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신동건은 생각보다 훨씬 차분했습니다. 마운드에 올라선 모습부터가 달랐습니다. 고개를 숙이지 않고 주자를 내보내도 흔들리지 않고 한 공, 한 공 리듬이 분명했습니다. 신인에게서 가장 보기 힘든 요소, 바로 경기를 읽는 눈이 보였죠. 특히 인상 깊었던 장면은 위기 상황에서의 태도였습니다. 주자가 쌓이고 관중석이 술렁거릴 때 보통 신인이라면 호흡이 빨라지고 공이 높게 몰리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신동건은 오히려 템포를 늦췄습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요. 괜찮아. 이 장면 내가 정리할 수 있어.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스트라이크 존을 과감하게 공략했고 삼진이든 범타든 결국 이닝을 스스로 끝냈습니다. 이 장면 하나로 롯데 더그아웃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 얘는 좀 다르다. 데뷔 첫 승이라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큰 건 과정이었습니다. 맞아도 무너지지 않았고 실점해도 표정이 바뀌지 않았으며 끝까지 자기 공을 던졌습니다. 이건 코치들이 가장 먼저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공의 위력보다 멘탈과 태도를 먼저 보거든요. 그래서 경기 후 코치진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잘했다라는 말에 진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심지어 기립박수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죠. 신인을 대하는 반응으로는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여기서 다시 그의 선언으로 돌아가 봅시다. 반드시 증명하겠다. 이 말이 왜 가볍지 않게 들리는지 이제 조금 이해가 됩니다. 신동건은 말을 먼저 던진 게 아니라 결과를 만든 뒤 말을 꺼냈습니다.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 신인왕 확정이라고 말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시즌은 길고 상대 팀들도 곧 분석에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신동건은 단순한 깜짝 카드가 아니라 계속 지켜봐야 할 이름이 됐다. 롯데 마운드는 그동안 늘 불안의 상징이었습니다. 유망주는 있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을 책임질 얼굴이 없었고 올해는 다를까? 라는 질문에 확답을 주지 못했죠. 그런데 신동건의 등장은 그 질문에 처음으로 다른 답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신동건은 완성된 투수가 아닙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도 있고 실패도 반드시 겪게 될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 책임을 피하지 않는 자세, 그리고 팀을 향한 자신감, 이 세 가지를 이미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이 오히려 롯데 팬들에게 위로처럼 들리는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이 팀을 책임지겠다고 말해줬으면 좋겠다. 그 말을 이제 막 데뷔한 신인이 당당하게 꺼냈다는 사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신동건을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이제부터는 왜 코치진이 신동건에게 기립박수까지 보냈는지, 그리고 이 신인이 단순히 운 좋게 첫 승을 거둔 선수가 아니라 신인왕 레이스까지 이야기될 수 있는 자원인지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신동건의 투구 스타일부터 짚어보죠. 신동건은 요즘 유행하는 극단적인 파워 피처 타입은 아닙니다. 물론 공이 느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의 가장 큰 무기는 구속보다 공의 질과 경기 운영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쓰는 과감함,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는 템포 조절, 불리한 상황에서도 도망가지 않는 승부, 이 세 가지가 데뷔 전부터 동시에 보였습니다. 특히 코치진이 놀랐던 부분은 초구 승부 비율이었습니다. 보통 신인 투수들은 볼을 먼저 던지지 않으려다 오히려 카운트를 불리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동건은 달랐습니다. 초구부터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 공을 던졌고 그 결과 타자들이 생각보다 빨리 스윙을 가져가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경험 많은 투수들이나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동건을 다르게 만드는 포인트는 위기 관리 능력입니다. 주자가 나가면 더 과감해지고 오히려 존을 더 공격합니다. 이건 멘탈이 강하다는 말로도 설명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이겁니다. 자기가 던질 수 있는 공을 정확히 알고 있다. 무슨 공이 오늘 좋은지, 어떤 코스까지는 밀어붙일 수 있는지 이미 머릿속에 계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점 위기에서도 볼넷으로 무너지는 장면이 거의 없었습니다. 맞더라도 정면 타구나 범타가 많았다는 점, 이건 운이 아니라 설계된 결과에 가깝습니다. 코치진이 신동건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잘 던지는 투수보다 앞으로 더 좋아질 투수라는 확신, 특히 훈련 태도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불펜 피칭 후 바로 피드백을 요청하고 자신의 투구 영상을 반복해서 확인하며 다음 등판을 이미 머릿속에 그려본다는 점, 이건 신인에게서 쉽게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신인왕 이야기까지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 신인왕을 논하는 건 조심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시즌은 길고 상대팀의 분석도 본격적으로 시작될 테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신동건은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릴 자격은 충분히 갖췄다는 사실입니다. 신인왕 레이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얼마나 꾸준히 일 군에서 기회를 받느냐, 큰 무너짐 없이 시즌을 치르느냐, 팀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순간을 몇 번이나 만들어내느냐. 신동건은 이 세 가지 조건 중 이미 첫 번째 관문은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큰 무너짐이 없을 가능성에서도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스타일은 극단적인 하이리스크 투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탈삼진이 조금 줄더라도 이닝을 지워줄 수 있는 투수. 이런 유형은 신인 시즌에 특히 안정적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 팀 상황입니다. 롯데는 지금 신인에게 기회를 기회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마운드에서 확실한 카드가 많지 않은 만큼 신동건의 역할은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기회가 계속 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동건의 신인 시즌은 단순한 경험 쌓기가 아니라 실전에서 증명해야 하는 시즌으로 성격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멘탈이 약한 선수는 버티지 못하지만 신동건은 오히려 이런 상황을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그의 선언을 떠올려 보죠. 롯데의 구세주는 나다. 이 말은 팀을 혼자 끌고 가겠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이 팀이 필요로 하는 역할을 내가 책임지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이 정도의 해석이 가능한 이유는 그가 실제로 그 역할을 하나씩 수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